하루의 마무리 바로 잠자리. 혹시 지금 잠자리가 돈복을 막고 있진 않나요? 돈복 터지는 잠자리 풍수 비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침대 머리는 꼭 벽에 붙이세요. 창문 아래나 방문과 일직선인 곳은 기운이 불안정해서 돈복이 새어나갈 수 있어요. 튼튼한 벽이 재물을 받쳐줍니다. 둘째, 침대 주변은 항상 깨끗하게. 특히 침대 밑에 잡동사니가 많으면 돈이 모이기 힘들어요. 정돈된 공간에서 좋은 기운이 맴돌고 돈복도 쌓인답니다. 셋째, 돈을 상징하는 물건을 침실 북쪽에 두세요. 통장이나 금고, 돈을 상징하는 작은 소품을 침실의 북쪽 방향에 두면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자리는 우리 삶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중요한 공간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팁으로 편안한 잠자리 만드시고 돈복도 두둑이 받으세요. 이 영상으로 재물운을 높이고 싶다면 아래쪽에 하트를 터치 두 번 톡, 톡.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